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12월 9일 벌써 12월도 초반이 지났습니다. 국일제지 영상 수요일 주린이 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12월에는 저희가 기다리고 있는 국일제지에서의 시제품 생산을 기다리고 있죠. 그래서 썸네일도 세계의 5대 아름다운 봉우리라고 해서 남미의 피츠로이로 썸네일을 만들어 봤습니다. 기원을 하기 위해서 오늘 지수 역시나 사상 최고치 코스피 2755, 54.54포인트가 상승했습니다. 우리의 국일은 오늘 또 35원 빠진 종가 4,815원, 119만 주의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이 119만 주 중에 대략 40만 주 이상을 외국인이 팔아 제꼈습니다. 그럼에도 이곳의 일봉의 차트를 보게 되면 전저점 4,800원을 강력하게 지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61선을 이렇게 떨어지는 각도의 낙차가 줄어든 횡보하는 모습의 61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4일에 refixing 가격도 되어 있고요. 5,000원 아래로 되어 있었죠. 4,900 얼마인 걸로 기억을 하고, 이제 저희의 생각인 12월 달에 과연 시제품이 나올 것인가. 기사의 내용을 보고 오늘 회사와 소통한 이야기도 잠시 한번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국일그래핀은 고품질 향상된 그래핀 시제품을 올 연말 목표로 준비하고 있다라고 10월 29일자에 발표했습니다. 그래핀 관계자는 주식 담당자는 아니겠죠. 관계자는 그동안 국일그래핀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특허 등록 준비를 꾸준히 해오고 있고 현재 심사 중에 있다. 이 영상을 하기 전에 다시 미국의 특허청에 들어가서 확인했는데 12월 23일 리퀘스트해서 업데이트된 상황이고요. 빠르면 12월도 내년 초 정도에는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producing의 그래핀 thin film에 대한 것은 2018년 5월 31일 날 했기 때문에 2년이 더 걸렸죠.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더 상황인데 보통 특허는 제가 알기로 맥시멈 2년 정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것은 좀 더 시일이 걸리고 내년 초나 이르면 12월 중에도 볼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 국일그래핀 관계자는 최근 양산화 제품 표준화 및 안정화를 위해서 그래핀 시드 없이 대면적의 균일한 그래핀층을 형성시키는 연구에 성공한 적이 있다. 그리고 11월 10일, 10월 29일에서 열흘 정도 지난 11월 11일에 그래핀층에서 저항성을 감소시키는 연구를 지속하고 있고 시제품 생산까지는 무리 없이 진행을 29일자와 열흘 정도 지난 상황에서 차질 없이 진행될 거다. 이것은 특허고요. 연말을 목표로 하고 있다. 열흘 지나서 무리 없이 진행될 거다라고 했기 때문에 12월의 시제품을 기대감이 저희는 상당히 큰 것입니다. 그래서 주담님에게 이렇게 물었더니 12월에는 어느 정도 가시화 되지 않겠느냐 하는 긍정적인 답변을 들었고요. 정확한 것은 주식 담당자이기 때문에 사무실에 계신 분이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확답을 못 드리는 상황이죠. 위에서 내려오면 전달하는 입장이기에. 그리고 또 하나 한 가지는 그럼 MOU는 이렇게 delay가 되는데 어떻게 됐느냐 했는데 지연이 될 뿐이고 무산되지는 않았다라고 해서 더 길게 얘기하지 않고 감사합니다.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라고 기분 좋게 마쳤습니다. 어쨌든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굳이 그렇게 2년 동안은 속일 필요는 없었겠죠. 좀 더 믿어보고 12월 해봐야 크리스마스 보름 정도라고 한다면 그 내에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을 보게 되면 4,800원이 가장 저점을 형성했는데 오늘 역시 4,815원, 4,800원에서 15원 위에 있는 종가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오늘 프로그램 매매를 보게 되면은 39만 5천 주를 프로그램으로 매도했습니다. 동시호가에서는 2만 6천 주를 또 던진 모습으로 보이고요. 오늘의 수급 상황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을 보게 되면은 외국인이 오늘 40만 주를 매도한 모습이고요. 최근에는 외국인이 상당하게 많이 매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에 기관 투자가에서 4일간을 연속으로 적은 양이지만 매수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현저하게 줄어드는 대차 잔고를 한 번 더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차잔고, 외국인은 현재 그래서 3.84%, 480만 주. 외국인은 많게는 540만 주, 적게는 470만 주 정도가 항상 보유하고 있는데 480만 주 정도라고 한다면 여전히, 그리고 무엇보다 신용시장이 5.4%까지 줄어들었다는 사실입니다. 계속해서 6%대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지속적으로 출회가 되어서 최근에는 거래도 적고 그래서 이렇게 신용이 줄어든 모습입니다. 5.4%까지 신용이 줄어든 모습입니다. 대차잔고를 확인을 한번 해보면요. 현재 960만 주까지 줄어들었습니다. 국일제지에서 대차잔고가 최대 얼마인 줄 기억하십니까? 2100만 주까지가 대차잔고가 늘어났던 상황이었습니다. 현재 대차 공매도가 금지된 상황에서도 여전히 960만 주 정도가 해당이 됩니다. 계속해서 이곳을 보게 되면 상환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죠. 오늘 12월 9일자에도 상환은 94,000주, 대차는 55,000주. 그래서 증감이 4만 주 정도가 역시 대차 잔고가 줄어든 모습. 그리고 12월 3일, 12월 4일 10만 주씩에서 어쨌든 많이 줄어든 상황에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한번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으로 최근에 국일제지의 모습을 함께 주린이분들과 함께 보겠습니다. 지난 8월부터 한번 이렇게 분봉으로 보겠습니다. 8월 말에서 9월 달까지 해서 4,900원의 저점을 이렇게 형성이 됐죠. 그리고 10월 말에 가장 최저점 4,700원 정도까지 이렇게 내려갔던 모습이 단 한 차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현재도 지금 4,815원이라고 한다면 요 가격에 머물러 있고, 이제 많게는 20일 연말 크리스마스 빼고 그리고 회계연도가 27일 8일 정도까지지요. 그렇다면 대략 많이 잡아도 2주 남짓, 짧게는 그 안에 회사에서는 의미 있는 시제품이 나와줬으면 하는 기대감입니다. 이 가격대라고 한다면 조금 더 저는 솔직하게 4,800원은 지난 영상에서 여러 차례 언급을 드렸습니다. 4,800원대라고 한다면 단기일지라도 매수 조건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저희의 기대감은 시제품 양산이죠. 시제품의 세상에서 대면적, 저온, 비전사, 100도씨 이하의 uniformly한, 균일한 세계 유일한 대면적 그래핀 시제품을 볼 수 있다. 시장에서 과연 나오고 어떤 반응을 하게 될지는 시장이 평가해 주겠죠. 기대감이 크게 마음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4,800원 단기일지라도 이곳에서는 매수 지점이다라고 언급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또 다른 모든 종목들 상승을 하는데 국일만 몇 개월째, 저는 지난 600원대부터 국일제지를 하기도 했습니다. 300원대 이때도 했었고요. 500원대도. 그때는 대선주라든지 이렇게 탄소, 수소에 관련 페이퍼, 카이스트하고 연결된 그런 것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안타가 지난해 4월 30일 경우 그때부터 지속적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묻어난 사람이기도 하죠. 이제는 마음을 많이 비워둔 상태고요. 좀 더 편안해진 1년 정도 때가 상당히 더 기대감이 크고 조바심도 있었는데 지금은 사리가 돋을 정도로 더 여유로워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최근에 많은 종목들이 상승하는 가운데 국일제지만 세계 최고라고 하는데 주가는 바닥권을 향해서 힘드신 주주님들 힘내시길 바라고 회사에서 조만간에 좋은 내용으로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건강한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